유민아. 똥 싸자 똥, 똥 싸자 똥. 장 운동을 하자, 장 운동을 하자. 운동하자 운동, 운동하자 운동. 응가가 나와라, 응가 나와라. 어디 가세요? 어? 걸어서 어디 가세요? 아침부터 산책 가세요? <laughs> 응가 나와라. 응? 유민이 어제 밖에 나가서 어? 바깥 세상 구경했지? 어? 여러 군데 가서 구경하자. 아, 대신 어제 거기서는 되게 신나는 음악이 나왔어. 그치? 유민이가 음악 소리 덕분에 얌전히 있었나? 그리고 외출하고 돌아와서 어? 맘마 먹고 바로 기절했지, 유민이. 어? 피곤했어? 유민이 외출 피곤했어? 근데 어른들도 그래. 나갔다 오면 졸려. 유민이는 더 그랬을 거야, 그치? 외출이 아직 낯설어서. 그래도 너무 잘했다? 어제 배고팠을 텐데 울지도 않고, 그치? 응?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발차기 쭉쭉쭉쭉. 옳지. 옳지. 힘줘봐. 옳지. 우와, 자기가 힘줘서 위로 막 올라가네. 다시. 뻥, 뻥, 뻥 차서 위로 가봐. 어? <laughs> 자, 엄마 가만히 있을게. 너가 뻥 차봐. 너가 밀어봐. 오? <laughs> 귀여워. 재밌어? 자, 자, 엄마 가만히 있는다. 오, 위로 갈 수 있어요. 뻥뻥 쳤더니 유민이가 위로 가요. 자, 다시. 우와! <laughs> 힘 좀 주는데? 오! <laughs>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늘 아빠는 친구랑 놀러 갔어. 응. 유민이 엄마랑 놀자. 알았지? 응? 알았지? 엄마랑 놀자. 엄마 열심히 놀아줄게.